안녕하세요, 대길농원입니다. 날씨가 상당히 쌀쌀하네요. 어, 오늘 물 좀 푸고, 어, 이거 사 년차 농장인데 이 년차부터는 제가 어, 아상 처리도 안하고 메리트청은 했어요. 이 년, 삼 년, 삼 년차, 사 년차인데 금년에는 아상 처리도 안 하고 메리트청도 안 했습니다. 음, 제가 안 해도 된다고 그렇게 교육을 받아서, 음, 옆에 단동하우스 이 년차인데 저기는 뭐 끄트머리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어, 아상 처리하고 이 년차는 음, 메리트청도 안 했어요. 뭐 안 하고, 어, 안 하면 또 안 좋은 결과가 어, 있지 않을까 염려스럽지만 일단은 뭐 저는 안 해봤습니다. 안 하고, 안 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있으면은 제가 다음 뭐 순 나올 때 한참 있어야 되겠죠. 한 사월 어, 그때쯤 돼서 제가 영상을 어, 올리도록 하겠고요. 어, 지금은 물을 어, 좀 정기적으로 푸세요. 음, 음, 지금 날씨가 또 쌀쌀하니까 일비 현상이 딱 멈춘 그런 상태인데 너무 순이 빨리 나와도 이거, 어, 지난번 영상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순이 또 저온 피해로, 어, 순이 또 이렇게 피해를 받아버리면은 그 잘못하면은 나무를 다, 어, 잘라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, 불상사가, 어, 빚어질 수 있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측창 내리지 마시고, 예. 어, 여러분 보세요. 물이 가, 가지가 천창지에 열어, 열어놨죠. 너무 많이 열어놓으니까 막 바람이 부니까 들썩들썩해서 조금 요 정도로 그냥 물 이것도 뭐 그냥 무게가 있으니까 그냥, 어, 이게 천창 그 움직이지 마라 그냥 놔뒀어요. 이렇게. 예. 무게 있으니까 딱 안 움직이겠죠. 그죠? 자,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. 어, 많이 불어도 그냥 저는 측창하고 뭐 천창 이렇게 다 열어놨습니다. 물만 정기적으로 좀 주고, 물 안 주면은, 음, 이게 아마 작년 그 겨울부터 해가지고 물 안 주면은 이제 좀 서서히 이제 뭐 한 삼월, 지금 삼월이잖아요, 그죠? 삼월, 사월 되면은, 어, 조금 피해가 있을 거예요, 여러 가지로. 어, 그러면은 그때 이 여러분들이 후회해도 이제 조금 늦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. 어, 그 한자 사자성어의 한자 사자성어가 아니고 한자에 뭐 진인사 대천명이라고, 어, 농사를 하는 거는 최선을 다해야 또 좋은 결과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어, 요행을 바라지 마시고, 어, 항상 농장 관리하시고, 예, 어, 뭐 지금으로서는 물 관리하는 게 최고. 이달 그 안에, 음, 석유 유황 합제라 그럽니까? 어, 그 인터넷, 어, 검색해 보시면은 오 킬로그램짜리 이만 천 원 하더라고요. 그거 지금 이달 중순하고 이달 말에 두 번 정도 살포하려고 하거든요. 나무에 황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가급적이면은 뭐 바람이 좀 적게 부는 날 이 비닐에 이게 바로 묻어버리면은 거의 착착 칼, 칼로 째듯이 이렇게 착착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, 음, 바람이 좀 적게 부는 날 나무에 이런데, 예, 살포를 잘 해놓으면은 그게 보니까 살균과 살충 효과가 있더라고요. 어, 석유 유황 합제입니다.
그 뭐 인터넷 네이버나 어디라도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검색한 거는 오 킬로그램에 이만 천 원 정도 하던데, 그거 하면은 뭐, 어, 저는, 어, 금년에 처음 이제 그 해보려고 아직, 예, 주문은 안 했어요. 음, 어, 농사 짓는, 기존 짓는 분들이 천백 그러니까 뭐 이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하면은 뭐 충분히, 어, 뭐 치고도 내년에 또, 어, 어, 또 쳐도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그거로 지금쯤 뭐를 하셔야 되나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, 어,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고 오늘 금요일인데 이번 주말에 날씨가 굉장히 차다 그러니까, 어, 좀 대비를 조금 하시고, 그렇다고 측창하고 여기가 천창 내리지 마세요. 어, 내리지 마시고 그냥 자연적으로 순 올라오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뭐, 어, 가온을 안 한 상태에서 뭐, 어, 측창 내려 가지고 작년에 제가 해보니까 해도 뭐 큰 차이 없더라고요. 예. 당도는, 어, 계속 말씀드리지만, 어, 적정 착과량과, 어, 적정 관수량에 의해서 당도가 올라가는 거지. 뭐 이렇게, 예, 천창 내리고 뭐 측창, 어, 이게 내린다고 해서 그거에 의해서 당도가 빨리 올라가는 것은 아니에요. 예, 제가 삼 년 농사 지어 본 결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, 예, 제가 물 풀어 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즐거운 주말, 예, 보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